강단에 구두를 벗고 슬리퍼를 신고 올라가니 신발을 벗어놓으면 냄새도 나고 보기에도 좋지 않습니다. 강단에도 신발을 신은 채 올라갑시다. 장로들은 이런 지하에 거절했다. 그런 불경한 행위는 절대 안 됩니다. 강단은 거룩한 지성소 아닙니까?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인데 밖에서 신고 돌아다니던 신발을 신은 채 올라가다니요. 나는 장로들의 경직된 형식주의를 바로잡아주려고 다음 주일 교회 현관에 서서 장로들뿐 아니라 교인들에게도 모두 신발을 벗고 들어오라고 요청했다. 아니 목사님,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신발을 벗고 슬리퍼를 신고 교회에 들어오면 번거로워서 어쩝니까? 우리는 교회를 거룩한 집이라는 뜻으로 성전이라고 부릅니다. 그런데 장로님들은 거룩한 곳에 신발을 신고 올라가면 안 된다는 주장 아닙니까? 교회 건물 전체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집이니 오늘부터 모두 신발 벗고 예배드립시다 하니 장로들은 한 사람도 입을 열지 못했다. 결국 강대상에도 신발을 신고 올라가는 것으로 합의했다.